안녕하십니까. 반갑습니다. 김정옥 엘빈 건강TV 방문하심을 환영합니다. 고구마 튀김을 요즘에 자주 해먹는데요. 너무 맛있어요. 튀김가루를 얇게 해서 얇은 막만 씌워서 이렇게 튀겨 먹다가 몇 번을 튀겨 먹었어요. 그러는데 며칠 전에 카레가루를 넣어서 제가 방송 촬영하면서 방송국에서 와갖고 촬영할 때 카레가루를 넣어서 하면 좋다 그래서 해봤어요. 그런데 너무너무 맛있는 거예요. 그래서 제가 카레가루를 넣고 한 게 너무 맛있어서 <laughs> 튀김을 올립니다. 이렇게 밀가루로 이렇게 할 때 진짜 밀가루 좀 많이 하시지 마시고, 많이 하면은 되게 하면은 맛은 있지만 밀가루를 많이 드시니까 안 좋으니까 아주 얇게 묽게 써가지고 막만 씌워서 하시고요. 쌀가루가 요즘에는 나오거든요. 쌀가루로 튀김가루가 나와요. 그래서 쌀가루로 하시면 밀가루, 카테틴 성분을 내가 섭취하지 않기 때문에 너무 건강에도 좋잖아요. 그래서 건강 튀김을 할 수가 있어요. 그래서 고구마에 정말 그 맛을 제대로 느끼려면 튀김가루를 얇게 해서 하면 좋고요. 그리고 이 카레 넣어서 이거 하는 건데 더 노랗죠. 쌀가루에다가 카레가루를 넣었어요. 쌀가루 4스푼, 카레가루 2스푼 이렇게 했는데 더 넣었어요. 카레를 더. 먹어보니까 정말 맛있는 거예요. 그래서 한 스푼 더 넣고 했어요. 근데 많이 넣고 해도 더 맛있더라고요. 그래서 여러분께 정보를 드리는데 카레가 치매 예방에도 너무 좋고 건강에 좋잖아요. 근데 강황가루는 되게 이제 진하니까 너무 많이 넣으면 안 되겠죠. 강황가루는 예를 들어서 한 스푼 하면 쌀 튀김가루를 한 4스푼을 한다든가 이렇게 해야 되겠죠. 근데 이거는 카레가루 있어서 이걸 넣고 했는데 정말 맛있어요. 여러분 꼭 해서 드셔보세요. 좋아요, 구독 안 누르시면 꾹 누르시고요. 우리 구독자님들 항상 고맙습니다. 건강하세요. 사랑합니다.